제59장 광기의 속삭임, 사랑의 잔해. 징청의 광기가 갑벽을 크게 상심하게 만들었고 이 장면은 채지와 그 여사살인자 악정진도 깊이 감동시켰다. 징청은 입가에 장난스러운 미소를 띠며 가느다란 실처럼 말한다. 너를 위해 나는 후회하지 않아. 라고 말하자 눈앞이 깜깜해지는 느낌에 저절로 갑벽의 품에 쓰러졌다. 갑벽의 가슴은 피로 물들었고 새하얀 셔츠에 묻어 요염하면서도 차가운 아름다움을 드러냈다. 사람은 그 모습을 보고 슬프게도 마음이 상했다. 갑벽은 징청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울부짖었다. 굵은 눈물방울이 차곡차곡 흘러 징청의 얼굴에 떨어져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 그러나 그녀의 비탄을 마주한 그는 이제 더 이상 들을 수 없었다. 채지는 순간 놀라움을 감추고 부드러운 검을 다시 들어 올렸다. 아직 움직이기도 전에 부드럽게 말했다. 너는 정말 용감하고 붉은 얼굴의 절친을 소중히 여기는구나. 하지만 넌 죽어야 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날카로운 형상이 무한한 밤하늘을 가로질러 스쳐 지나갔다. 달빛에 비친 검날은 은빛 파편을 흩뿌렸고 갑벽은 검꽃이 몸 주변을 휘감는 것을 뚜렷이 느꼈다. 평범한 인간인 그녀에게는 어떠한 방법도 없었다. 그녀는 조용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기적이 다시 찾아오든 아니면 사랑하는 남자와 함께 포옹 속에서 죽든 말이다. 그녀가 죽음의 사자를 조용히 기다리는 모습조차도 거룩하고 장엄했다. 그녀는 마치 여신처럼 밤빛 속에 우뚝 섰다. 어둠이 몸 전체를 감싸도 그녀의 고귀하고 독특한 얼굴에는 여전히 일곱 색깔의 무지갯빛이 흘러나왔다. 그녀는 태어날 때부터 거룩함의 화신이었다. 갑자기 날카로운 목소리가 허공을 가르고 울렸다. 검끝이 갑벽에게서 2센티미터도 채 안 되는 거리에서 급히 멈췄다. 채지는 결국 제때 손을 뻗어 멈췄다. 이유는 단 하나, 그가 입에 올린 악정진이 16년째 한 번도 그를 배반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가문이 맹렬히 쫓아오던 순간에도 악정진이 가문 장로의 날카로운 검을 대신 받아 막아주었을 때에도 그녀는 한 번도 안 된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악정진의 간청에 채진은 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비록 그는 진심으로 마지못해 받아들였지만 마음 한편은 결코 달래지 않았다. 그때 기억나? 13년 전 아산 기슭에서 내가 너를 위해 검 한 자루를 막아줬던 일. 악정진이 깊은 감정으로 물었다. 채진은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알아, 이해해. 우리 둘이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가문 간의 적대 때문에 도망쳐야만 했잖아.
세상 모든 사랑을 증오했니? 모든 진정한 사랑이 결실을 맺길 바란다고 말했다. 악정진은 아직도 흐릿한 채로 말한다. 채지, 내가 나를 가장 잘 알아. 가슴에 남은 상처를 볼 때마다 그때 그 소년이 말한 대로 생각해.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너를 위해서라면 죽음도 후회하지 않을 거야. 그들을 놓아줘. 우리 작전이 실패했다고 조직이 크게 나빠지지는 않을 거야. 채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갑벽에게 말했다. 그는 단지 충격으로 정신이 탈진한 상태일 뿐 검상처는 심하지만 한 달 정도 차분히 치료하면 회복돼. 이번엔 그가 사랑을 위해 희생한 만큼 너희를 살려주겠다. 하지만 우리도 단지 고용된 일에 불과하고 실패했으니 다음에도 누군가가 너희를 죽이려 할 것이고 우리보다 훨씬 강할 것이다. 조심하는 것이 현명하다. 채진은 악정진을 일으켜 데리고 나갔고 어둠 끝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다. 나와 악정진은 진심으로 너희의 행복을 기원한다. 징청이 깨어났을 때는 이미 다음날 정오였다. 방은 새하얗게 가득했고 곧바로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그는 씁쓸하게 생각했다. 왜 영웅이 사랑을 구한 뒤마다 병원 침대에 누워야 할까? 나와 병원은 운명이었나? 그때 그의 마음이 급격히 조여왔다. 그는 갑벽과 항광 일행이 격투한 뒤 계행이 했던 말을 떠올렸다. 그녀는 연분홍 얼굴을 억지로 화난 듯 꾸미며 입을 굳게 다물고 중얼거렸다. 너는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왜 억지로 힘을 쓰는 거야? 이전에 일연 언니가 겪은 일에서 배운 교훈이 충분하지 않았니? 왜 남에게 걱정을 끼치려 하는 거야? 내 마음에 내가 있니? 약속해. 내 앞에서 죽지 말아줘. 알겠어? 그때의 풍경이 아직도 눈앞에 선명히 떠오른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서로 다른 길을 가야 하는 걸까? 옛날 그 여인은 어디에 있나? 언제쯤 내 곁으로 돌아올까? 아니면 돌아오는 순간 이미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까? 슬픔과 그리움, 천국 끝에 가장 찾기 힘든 사랑. 한숨을 살짝 내쉬며 그는 아래에 몸이 갑작스럽게 저릿저릿함을 느꼈다. 갑벽이 그의 몸 위에 누워 잠든 것이었다. 가까이서 그녀를 살펴보니 그녀의 아름다움에 다시 한번 감탄이 터졌다. 그녀의 청순한 얼굴엔 아직 마르지 않은 눈물 자국이 남아있었고 잠든 채 굽은 눈썹은 여전히 찡그려져 있었다. 불행한 일이 있었음이 분명했다. 달과 꽃을 가릴 만큼 아름다움을 표현하려 해도 부족함을 느낄 정도였다. 그녀의 향기로운 피부는 순수한 처녀의 향을 풍겼고 사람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
그녀의 입술은 살짝 올라가 섹시한 곡선을 만들었다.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다가가 한번 입맞춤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솟아올랐다. 그녀의 미모는 모든 여성 중에 최고였고 더 나아가 진흙탕에서도 물러나지 않는 순수함이 빛났다. 그런 타고난 아름다움은 경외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녀는 흐릿한 눈을 살며시 뜨고 물었다. 아직도 내가 아프게 했나요? 징청은 살짝 머리를 흔들며 대답했다. 아니, 너는 달콤하게 자고 있어. 사람을 매료시키는 느낌이야. 그녀는 웃으며 말한다. 너 이제 변명 그만해. 이렇게 다친 상태인데도 얌전히 있지 않아. 정말 어리석어. 왜 나를 위해 그 검을 막았는지 모르겠어. 나는 내가 그런 대가를 치를 만큼 가치 없는 사람인 걸 알면서도. 그녀의 눈물에 적셔진 이불은 완벽함을 잃었지만 새로운 유혹을 품고 있었다. 징청은 순간 강렬한 입맞춤을 하고 싶었지만 늘 색깔에 취해 있던 그는 그 행동을 자제했다. 그는 마음 깊은 곳에서 이 감정을 거부했다. 왜냐하면 다시 상처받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다. 계행과 보양이가 차례로 떠난 뒤 그의 마음은 이미 부서졌다. 16살의 청춘은 다시는 버틸 수 없을 만큼 힘들었다. 사랑은 그에게 이제 사치가 되었다. 아무리 용기를 내도 연속되는 시련에서 벗어나기란 불가능했다. 특히 이번에는 보양이가 스스로 손목을 베어 자살까지 하니 그것은 그에게 거대한 조롱과 충격이었다. 그는 마음속에 그 작은 감정을 깊이 묻어두기로 결심했다. 가능하다면 영원히 잠가두겠다고 다짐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